여러분들은 여자와 모텔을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되지 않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도 연애 경험이 없고 초보 시절에는 진짜 그렇게 해보려고 온갖 경험을 해봐서 그 생각이 얼마나 간절한지를 이해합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면 그런 여자들이 모텔에 가고 싶을 때 보내는 신호를 잘 캐치할 수 있게 될 것이며 모텔에 갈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며 그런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앉아서 뜬구름 잡는 자칭 연애 전문가들과 다르게 저의 사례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스킨십을 하는데 반응이 좋다, 야한 농담에도 적극적으로 받아준다 등 이런 건 당연한 소리라서 패스하고, 여러분이 헌팅이나 여자와 만남을 갖고 밤에도 좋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알고 가야 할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자는 성에 관련돼서는 직설적이지 않고 간접적이거나 우회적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쉽게 말해서 젝스를 하고 싶어 하면서도 말로는 모텔 카운터 전까지 너랑은 안 한다, 이러려고 술 마시자 했어? 오늘은 안 돼, 몇 번 더 만나보고 등 대부분의 여성들이 이렇게 말을 하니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머리에 입력시키고 외우세요. 대부분의 남자들이 모텔에 여자를 못 데리고 가는 이유는 여자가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기 때문에 강하게 같이 있고 싶다고 어필을 해야 하는데 여자의 표현 때문에 주춤하게 되거나 주눅이 들어서 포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자 자체가 직설적으로 표현하는데 남자가 오늘 밤에 같이 있자 이런 식으로 말을 꺼내는 게 용기도 필요하고 어렵긴 하잖아요. 거절당하면 마음의 상처도 있고 연락 두절이 될까봐 무서운 것도 있고요. 그래도 여자가 나도 같이 있고 싶다 이렇게 응해줘야 남자 쪽에서 확신이 들고 자신감 있게 리드를 할 텐데, 경험이 없거나 아니면 경험이 있어도 여자는 돌려 말하는 생물이라서 하고 싶어도 말로는 하기 싫다 이런 걸 이해하지 못하면 젝스를 하고 싶어도 여자를 모텔에 데려가기조차 힘든 거죠. 한창 여자를 많이 만났을 땐 한 달에 열 명의 여자랑도 모텔에 가봤는데 그중 한두 명 말고는 대부분이 모텔 가기 전까지 나는 사귀는 사람 아니면 안 한다, 집에 갈 거다, 너랑 안 할 거다 등 말만 앵무새처럼 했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경험상 이 말은 거짓말을 확률이 되게 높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모텔까지 가서 생각하자, 좀만 쉬다 나온다, 조용해봐봐 등의 말을 하며 타일러서 리드를 한 거죠. 물론 강제적으로 이끌고 간 건 아닙니다. 그런 짓을 했으면 이미 철컹철컹해서 유튜브 녹음도 못하고 있었겠죠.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것이 어떤 여자가 나랑 모텔에 갈 건지 말 건지 알 수 있는 신호는 말보다는 행동에서 캐치를 해야 합니다. 이끌려가면서 자발적인 발걸음으로 오고 있는지를 봐야 한다는 거죠. 제 사례로 얼마 전에도 한 여자랑 데이트 약속을 잡고 술을 마시는데 이쁘게 생기고 물론 이쁘다는 걸 아는 여자여서 남자 경험이 많더라고요. 진짜 남자에 대해 잘 아는 여자였어요. 술 마시고 모텔에 데리고 가려고 하는데 가는 동안 자기는 남자친구 아니면 안 한다, 이러려고 만나기로 했냐, 끝까지 이런 말만 하는데 솔직히 여자 경험 많이 없는 분들은 주눅이 들 수 있지만 이건 거짓말이다라고 자기 암시를 하고 묵묵하게 들으며 모텔에 가고 있었습니다. 여자의 젝스 신호는 술집에서 술을 마실 때 그렇게 합의가 돼서 그런 신호를 여자의 쪽에서 보낼 수도 있지만 결국 결판을 내는 것은 일어나자고 하고 모텔 쪽으로 걸어갈 때 one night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받은 신호는 술집 사거리 쪽에서 모텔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길은 알고 가는 거냐 이런 신호를 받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모텔이 있는 곳은 모텔촌이라고 불릴 정도로 누가 봐도 숙박업소끼리 붙어있고 모텔촌인 것 같잖아요. 근데 그런 곳까지 끌려가는 게 아닌 손을 잡고 이끄는 대로 걸어온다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입성 후엔 오히려 여자가 더 적극적으로 돌변하며 좋은 밤을 보내고 나왔습니다. 그때 왜 남자친구 아니면 안 한다면서 왜 했냐고 물어보니까 이렇게 안 하면 너무 쉽게 보여지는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열 명의 여자들이 대부분 안 된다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여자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철컹철컹 안 했겠어요. 영상을 빠르게 요약하자면 그저 여자는 신호를 우회해서 보낸다는 걸 알고 상황에 맞게 리드하다 보면 모텔에 데려갈 수 있는 겁니다. 그저 앉아서 말만 하는 자칭 연애 전문가 유튜버들처럼 몸을 기울인다든지 여자가 먼저 팔짱을 낀다 해서 호감의 표시라고 생각을 해서 그것만 기다리다가 언제 여자를 모텔로 데리고 갈까요? 공들여서 여자를 꼬셨는데 신호가 없으면 모텔에 안 데려가고 말 거예요. 아, 말하다 보니 좀 흥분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모텔에 데려가기 전 확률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 외에도 자세한 내용은 러크 카페에 오셔서 칼럼 읽어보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